안녕하세요 여러분, 행자 다육입니다. 이 아이는 이름이 뭐냐면요, 돌단풍이라고 하는 아이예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 새순이 올라오고 있고요. 그 사장님께서 노지에서 이 아이 그대로 키우고 있다가 지금 이제 판매를 하신다 그래요. 그래서 한 포트에 3,000원씩 데리고 왔는데요. 이 아이가 죽은 것 같아도 절대 죽지가 않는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돌단풍, 이렇게 겨울철 동절기 때 되면 잎장들이 다 말라서 죽어 있고 뿌리에 물을 주면 안 된다 그래요. 그리고 이게 이제 살아 있으면서 봄에 새순이 올라온대요. 그래서 제가 세 포트를 3개 9,000원 주고 가지고 왔는데 지금 이렇게 두 아이는 제가 손질을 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이렇게 나무 꼬챙이로 지금 이렇게 흙만 다 털어내고 있는데 진짜 촉이 이렇게 올라온 걸 볼 수가 있어요. 돌단풍. 이 아이가 나무로 이렇게 적심을 해가지고 뿌리를 내린 아이 같아요. 하원에서는 아무래도 온도나 이런 게 맞으니까 잘 키우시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아이 신기하고 또 처음 하고 하니까 분재나 또 다육이 병행하면서 하니까 봄에 요즘 이렇게 총 나눔 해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촉을 이렇게 나눠서 심어도 된다 그래요. 지금 여기 촉이 두 개가 올라왔거든요. 자, 그러면 이 아이는 일단 빼고 이 아이 하나 제가 한번 빼볼게요. 자, 어떤 식으로 빼느냐면 그냥 모래 흙 그런 데다가 이렇게 심어 놓은 것 같죠? 자, 이렇게 잎장들이 이렇게 돌단풍. 저 돌단풍은 처음 봐요. 저희 집에 빨간 단풍은 있는데 제가 또 분재를 하다 보니까 신기해 가지고 이런 애들을 또 데리고 오게 되네요. 지금 이 아이는 이제 올라오고 있죠. 초기. 따뜻한 봄이면은 다 올라온다 그래요. 그래서 저는 이 아이를 분재처럼, 분재 마사토, 마사토가 완전 마사토가 아니고 저는 마사토 세척, 미세척 마사토예요. 한 중립 정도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죠. 지금 여기도 지금 나와 있고 여기도 나와 있고 이렇게 제가 깔끔하게 손질을 해서 분재처럼 한번 작으니까 그냥 세 개 다 같이 합식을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 아이가 피면 되게 멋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분갈이를 하면서 촉 나눔을 해주면 되고, 노지에는 그냥 월동되는 아이니까 그냥 심어 놓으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그냥 분재 분에다가 한번 심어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제가 이렇게 흙을 털고 있는데 이 아이가 모종이 아니고 씨로 발아된 게 아니라 목줄기에서 적심을 해가지고 1년 전에 적심을 해서 삽목을 해놓은 아이 같아요. 지금 이렇게 우리 다육이 해보면 또 알죠. 그래서 뿌리가 이렇게 내리는 거를 작년 내에 키우다가 그냥 동절기 때 그냥 놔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에 여기도 이렇게 썩고 막 이런 아이들 깔끔하게 싹 정리를 해 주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아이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 아이도 이렇게 보면 목대가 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촉 떨어지는 아이들은 그냥 떼어버리고 여기 뿌리까지 싹 깔끔하게 정리를 해줄게요. 뿌리까지 정리를 해주고, 묵은 뿌리죠, 어떻게 보면. 그리고 여기도 새순이 올라오니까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목대 부분을 삽목을 해놓은 아이 같아요. 1년 동안 키우는 아이죠. 그래서 한 포트에 3,000원씩 팔고 계시더라고. 자, 이렇게 봄이니까 이 아이들도 사려고 지금 다 하나같이 이렇게 나오고들 있네요. 위에 있는 부분까지 싹 깨끗하게 정리를 해줄게요. 분갈이 흙, 그 상토 말고 분재 흙이 있어요. 그렇게 분재 흙을 사용을 해서 지저분하고 썩을 것 같은 아이들, 노지에는 그냥 무조건 묻어놓으면 될 것 같아. 노지에다 심어놓으면 잘 자라겠죠. 근데 저는 이제 분재를 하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새 촉이 나왔어요. 이렇게 요거 제가 이제 분리해 놓은 거, 이런 식으로. 일단은 여기 얇은 토분에 제가 깔방을 깔아줬고요. 분재처럼 철사까지는 감을 필요가 없어요. 위에가 크지가 않으니까 그냥 이렇게 분갈이 흙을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좀 큰 아이서부터 이렇게 쫙 눌러주고, 이 아이 눌러주고, 돌단풍이랍니다. 이 아이는 돌단풍. 이 분도 좀 크긴 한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완전히 묻어줄게요. 일단 요 정도 요 상태로 넣은 다음에 또 이렇게 꼬챙이 같은 걸로 이렇게 여기 사이사이에 여기 흙 들어가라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수도꼭지 틀어놓고 샤워를 한번 시켜줘야 될 것 같죠? 위에가 크면은 요 그 분재 화분에 여기다 이제 철사로 좀 묶어주고 그런 거를 해야 되는데, 올해는 그냥 요대로 심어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많이 움직여질 아이들이 아니기 때문에.
새순이 올라오는 거 제가 돌단풍 한 번 또, 요거 작업 끝난 다음에 한 2개월 후면은 아주 멋지게 올라오지 않을까 싶어요. 단풍 그 낙엽 진 거 보니까 단풍처럼 싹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해서 제가 샤워를 한번 싹 시켜가지고 올게요. 구석에도 공간이 없어야 돼요. 제가 좋은 게 뭐냐면 다육이 그냥 이렇게 분갈이 하고 이럴 때 이런 방법을 사용을 안 했어요. 그런데 분재랑 같이 병행하면서 하다 보니까 이런 방법이, 예, 뿌리하고 여기 흙하고 맞닿아서 공기층이 없어지는 요게 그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됐어요, 여러분. 지금 여기 하나가 나왔는데 제가 샤워를 한번 해볼게요. 네, 여러분 다 됐고요. 이 아이를 제가 샤워를 한번 시켜 주었고요. 이게 2월달 정도 같았으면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는 게 없었을 것 같아요. 지금 3월이니까 이렇게 지금 새순을 올리고 있거든요. 자, 이 아이 입장 완전히 크게 자라면은 제가 한번 더 영상 담을게요. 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행자 다육이었습니다. 사랑합니다. I love you. My friend, thank you. I love you. 네, 여러분, 이 아이가 돌단풍 꽃이에요. 제가 열흘 전에 작업을 해서 오늘 영상을 올리려다 보니까 이 아이가 지금 10일 만에 다 이렇게 새순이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다시 이 아이까지 제가 영상에 같이 담아 보려고 지금 이렇게 올리고 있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Thank you. I love you.